여러분, 미국의 중고차 가격이 급등했습니다. 무려 말입니다. 전월 대비해 보니까 가격 상승률이 2.5%입니다. 2.5%. 2.5%가 올라갔다는 것은 굉장히 많이 올라갔습니다. 게다가 12월에도 0.8%가 올라갔었거든요. 두 달 연속 오름세를 지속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요, 이 중고차 가격입니다. 사실 중고차 가격은 미국의 물가 척도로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일반적으로 말입니다. 미국의 물가는요, 중고차 가격이 오르면 따라오르고요, 중고차 가격이 떨어지면 함께 꺾이는 그런 패턴을 계속해서 보여왔습니다. 그런데 12월에도 0.8%, 예, 그리고 1월에는 2.5%까지 상승을 했으니까 이거 봐라, 이게 무슨 소식일까? 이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블룸버그 통신에서는요, 중고차 가격이 오른다고? 그러면 전체 물가 또 오르겠는데? 이런 분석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실제로 말입니다. 중고차 가격 상승률이 1%포인트가 오를 때마다 전체 물가는요, 0.05%포인트 물가가 상승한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0.05% 말입니다. 그러면 2.5%라는 숫자는요, 결국 말입니다. 적어도 말입니다. 0.1% 이상 물가를 상승시켰다, 이렇게 이야기가 되는 건가요? 12월 0.8%까지 오른 것을 감안하면 적어도 0.2%는 올렸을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까지 해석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중고차 가격이 미국의 소비자 물가에다 영향을 굉장히 줬다는 이야기예요. 게다가 말입니다. 지난 5주 동안 경매 사이트나 혹은 소매점에서 팔린 중고차 가격은 모두 상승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지난 5주 동안. 그러니까 야, 이거 심상치 않은데, 예, 2차 인플레이션이 덮칠 수 있는데, 이런 얘기가 나오는 겁니다.
여러분, 실제 말입니다. 중고차 가격만 올라갔으면 2차 인플레이션이라는 단어를 안 썼을 거예요. 그런데 지금 국제유가라고 하는 북해산 브렌트유 올라가는 거 보세요. 2.24% 올라갔습니다. 1.89달러가 올라서 배럴당 86.39달러를 기록을 했습니다. 이게 작년 11월부터 말입니다. 오페크 석유 수출 기구가 하루에 200만 배럴씩 감산한 그런 결과도 있지만요. 러시아가 하루 50만 배럴씩 줄여가면서 쉽게 말하면 원유를 무기화 영향도 있습니다. 이렇게 되니까 브렌트유만 오르는 건 아니겠지요. 서부 텍사스산 중질유도 오르고요. 우리가 많이 수입하는 두바이유도 오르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결국 말입니다. 물가를 구성하는 3대 지수라고 이야기하는 에너지원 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되면요. 유가가 오르면 가스도 오르고요. 석탄도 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이게 연동해서 따라가기 때문이거든요. 결국은 에너지원이 오른다는 이야기가 되는 거고, 여기에다가 광물값, 이것도 마찬가지 오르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는 중국이 reopening이 된다고 이야기하면서 광물 가격들이 다 튀어오릅니다. 구리 가격만 하더라도 말입니다. 지난 10월 3일만 하더라도 이게 톤당 7,524달러였거든요. 그런데 1월 27일 기준으로 보면 톤당 말입니다. 9,345.5달러까지 올랐습니다. 굉장히 빠른 속도로 오르죠. 이게 광물값이 구리값만 오를까요? 아닙니다. 텅스텐도 오르고요. 철광석도 오르고요. 리튬도 오르고요. 안 오르는 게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이게 아무래도 중국이 경제활동 재개를 하니까 원자재에 대한 수요가 커지고, 공급은 가만히 있는데 수요가 커지면 가격은 올라가게 돼 있죠. 실제로 가격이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에너지원에 이어서 광물 자원까지 지금 올라간다는 이야기잖아요. 여기에다가 여러분 곡물 자원도 만만치 않습니다. 세계 식량 가격 지수를 보면요. 올 1월에 작년 12월보다 떨어지긴 해요. 132.4에서 131.2까지 떨어졌기는 합니다. 그렇지만 곡물 가격을 들어가서 보면요. 오히려 올라가고 있다는 사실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이 말은 곡물자원이 올라간다는 이야기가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물가가 지금 다 올라간다는 이야기입니다. 에너지원도 광물자원도 곡물자원도 다 올라간다는 이야기가 되니까 이거 자칫하면 2차 인플레이션 덮치겠네 하는 이야기가 현실화될 가능성 굉장히 높습니다. 게다가 러시아는요, 지금 우크라이나에 대한 총공세를 펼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번이 기회다 하는 생각으로 루한스크를 공격하는 것을 비롯해서 우크라이나 전역에 미사일을 쏟고 있거든요. 그것도 한두 발도 아니고 70여 발이 넘습니다. 여기에다가 터키와 시리아의 강진, 이것도 세계 경제에 영향을 줄 수밖에 없거든요. 그런 상황을 감안해 본다면 결국 말입니다. 미국의 중고차 가격이 올라가고 에너지원, 광물자원, 곡물자원, 여기에다 전쟁의 어떤 확전까지, 또 지진까지 만약에 덮치게 되면 결국 말입니다. 미국의 12월 소비자 물가가 6.5%인데 1월에 과연 지켜냈을까? 6.5%보다 더 떨어졌을까 하는 일이거든요. 만약에 이게 다시 오르는 그런 결과가 생기잖아요. 다시 오르는. 그러면 또다시 지난 6월에 9.1%라는 1차 인플레이션을 겪었는데 이어서 2차 인플레이션까지도 오지 않겠느냐 하는 예상을 내놓고 있습니다. 여러분, 물가는요 진짜 충격적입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물가가 올라가면 생활고가 힘들다는 이야기예요. 문제는 미국만 이런 것은 아니에요. 우리나라는 오히려 더 심각하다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미국의 물가가 올라가면 올라간 이유가 있을 텐데 그 올라간 이유가 결국은 뭐 중고차 가격이 올라가는 것 여기에도 이유가 있지만 에너지원이나 광물, 곡물 자원이 올라가는 이유도 있잖아요. 우리는 미국보다 더 많은 원자재를 해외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미국이 올라가면 더 많이 올라가요. 더 많이 올라갈 수밖에 없고 실제로도 말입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1월 달에 소비자 물가 5.2%까지 올라갔습니다. 이미 대한민국은요, 지난 7월에 6.3%로 1차 인플레이션을 겪었는데 이제 5.2%로 올라가면서 더 많이 올라갈 수 있다는 그런 암울한 전망까지 나오고 있거든요. 이것은 말입니다. 어떻게 생각하면 시장에 충격이 될 수도 있다 이런 얘기예요.
2008년 금융위기 때 5.9%였거든요. 다시 5.9%를 넘길 가능성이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실제로도 그런 지표가 있습니다. 제가 그냥 임의적으로 만들어서 말씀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근원 소비자 물가 상승률 추이를 보세요. 1월에 5.0입니다. 계속 올라가고 있죠. 9월에 4.5, 11월에 4.8, 그리고 1월에는 5.0. 근원 소비자 물가라는 게 일반적으로 말입니다. 예, 이게 일시적인 요소가 있는 거, 국제 유가 이런 거 뺍니다. 그리고 계절적인 요소가 있는 거, 농산물도 뺍니다. 그리고 나머지를 가지고 물가조사를 하게 되는데 그 나머지 물가가 계속해서 우상향의 모습을 나타낸다는 것은요, 결국 말입니다. 공산품의 가격이 계속 올라가고 있다는 그런 이야기예요. 개인 서비스의 가격이 계속 올라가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결국 말입니다. 상품과 서비스가 인플레이션을 좌우하는데 상품 가격도 오르고 여기에다가 서비스 가격도 오른다. 결국 말입니다. 2차 인플레이션이 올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다는 이야기입니다. 만약에 말입니다, 여러분. 본격적으로 2차 인플레이션이 만약에 왔다. 예상했던 것처럼 작년보다가 뭐 더 심각한 게 만약에 온다. 이러면 여러분, 시장은 굉장히 패닉에 빠질 겁니다. 지금 현재 2차 인플레이션을 간다는 그런 아주 확실한 징후는 나오지 않았지만 분명한 것은 지금 올라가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예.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물가는요, 아마 우리 경제 전체에도, 나아가서는 미국 경제 전체, 좀 더 나아가서는 세계 경제 전체에도 영향을 많이 미친다는 것, 아마 여러분들은 다 알고 계실 거예요. 정완진TV를 그동안 쭉 보셨으니까. 그리고 그 물가의 고통도 아마 이미 인지하고 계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항상 물가에 대한 대응책, 나만에 대한 대응책 마련하셔야 됩니다. 제가 절약이 가장 중요한 대응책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뭐 필요하다면요, 착한 소비도 줄일 필요가 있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까지 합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물가 고통이 커진다는 거예요. 착한 소비까지 줄이면 소비가 진짜 최악이 될 가능성이 높거든요. 예, 그러면 안 그래도 경제가 어렵다 어렵다 하는데 실물 경제가 더 무너질 수도 있다는 사실, 여러분 반드시 한번 가슴에 새기는 것도 중요하겠다. 그 말씀 다시 한번 올립니다.